고린도 후서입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첫 번째 서신에 대해서 고린도인들이 답장을 보낸 지 얼마 안 돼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가 완성된 지 수개월 이내, 1년 이내에 쓰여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AD 58년에서 AD 60년 사이에 기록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의 주제는 그리스도인의 사역입니다. 이것은 사역자의 책이며 그리스도인의 사역을 위한 바로 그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사역을 기술하는 책입니다. 사도행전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한 민족으로서 다루시는 동안에 진행된 사도들의 사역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고린도후서는 그것을 초월합니다. 그것은 형제들, 교회들, 복음의 원수들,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증인에 대한 대우와 그런 대우를 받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보인 반응들을 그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그리스도인의 사역에 관해서 개인적인 관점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기술하고 있으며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신 소명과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행하신 일의 간증입니다. 바울이 자신의 사역에 대해서 하는 묘사는 고통, 당혹, 삼켜지다, 치다, 종으로 삼다, 약함, 버림받음, 낙심, 박해, 슬픔, 낙심한, 멸망, 내던져지다, 신음, 가난, 매맞음, 굶주림, 맞다, 위험, 약함, 돌로 맞음, 부끄러운 것, 실족하다, 수고, 애통함, 떨림, 두려움, 궁핍, 환난, 절망, 갇힘, 괴로움, 무너뜨림, 소요, 죽임당하다, 죽으심, 고난, 놀라게 하다, 이런 말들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온갖 부정적인 것들은 죄다 다 모아놓은 듯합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고린도후서에서 그리스도인의 사역을 묘사하는 데 쓴 단어들입니다. 사역자의 인생에서 무엇을 기대할 수 있는가를 알고 싶다면 바로 고린도후서를 공부하시면 됩니다. 1장 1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과 우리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온 아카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이라는 표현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는 사도로서의 바울의 권위에 의문을 가지고 교회 내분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편지에서 바울은 고린도인들 사이에 행한 사도로서의 자신의 사역을 변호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사도 요한이 기술한 자칭 사도라 하지만 아닌 자들과 자신이 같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도가 되었음을 편지 첫 부분에서부터 알리고 있습니다. 편지의 수신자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어떤 이들은 고린도에 있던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가 아니고 실제로는 그리스도의 몸이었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사방팔방에 수백 수천 개의 그리스도의 몸들이 있게 됩니다. 각 지역교회가 고린도전서 12장과 에베소서 4장의 한 몸이라면은 수백 개의 성령들과 주들, 믿음들, 침례들, 하나님들, 아버지들이 있게 됩니다. 참으로 바보스러운 생각입니다. 이것이 침례교도 신부론자들의 교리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한 몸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구원받기 전에 이 한 몸 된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그 일은 고린도인들 중 아무도 구원받지 않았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에베소 그리스도인들은 그 교회의 일부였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에 있는이라는 표현으로 볼 때 바울이 하나님의 교회의 그 일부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전 우주적인 교회는 지역교회와 마찬가지로 성경적 교리입니다. 온 아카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고린도는 아카야 지역에 있는 주요 도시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떤 지역에 영향력 있는 도시의 교회를 시작하는 것으로 자신의 전략을 시작했습니다. 그곳을 기점으로 해서 나머지 지역으로 뻗어나가고자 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와 소아시아에서도 이렇게 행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인들에게 보내는 편지는 아카야 지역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이기도 합니다. 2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바라노라. 사도 바울이 모든 이방 교회들에게 편지할 때 일반적으로 쓰는 표준적인 인사말입니다. 평강이라는 말은 국가들 간의 전쟁을 멈추는 것과는 아무런 상관없는 단어입니다. 어리석은 교황은 크리스마스 때마다 자리에 일어나서 이 땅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결코 그 사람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대신 해마다 어디선가 두세 개의 새로운 전쟁이 발생합니다. 교리적으로 말하면 누가복음 2장 14절에 화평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화평의 통치자로서 다윗의 보좌에 앉으셔서 철장으로 통치하실 때의 일입니다. 방금 읽은 2절의 평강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했을 때 그리스도인에게 신분적으로 주어지는 개인적인 평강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일상생활에서 경험하는 평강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의 생애 가운데 성령께서 맺으시는 열매의 일부입니다.
3절에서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것이 전체 편지의 골자입니다. 사역에서 겪는 온갖 고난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했습니다. 4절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시라. 그러므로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어떠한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도 위로할 수 있는 것이라. 고난에 처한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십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이 고난에 처할 때 그 고난에 처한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도록 여러분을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고난에 처한 사람들을 위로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그 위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4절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 또 어떠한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고난을 보내실 것입니다. 주님은 여러분의 길로 그 고난을 보내셔서 여러분이 겪는 것과 동일한 고난에 처한 다른 사람들을 섬길 수 있게 하십니다. 만일 여러분에게 고난이 없으면은 여러분은 누군가를 섬길 수 없습니다. 고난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생기 없는 사람입니다. 흥미로운 사람과 이야기하고 싶을 때 뭔가를 겪어본 사람에게 흥미가 있게 마련입니다. 한 번은 목사님께서 샘 레븐슨의 어머니에게 사랑에 대해서 정의해보라고 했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이란 당신이 누군가가 직접 겪어본 그 뭔가입니다. 그녀는 뉴욕 빈민가에서 25년 동안 가족을 부양한 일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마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 전달된 메시지로 여러분에게 영향을 주는 설교자와 그 메시지가 여러분 머리 위로 그냥 지나가 버리는 설교자 사이의 차이점은 전자는 그의 인생에서 어떤 고난을 겪은 반면에 후자는 자신의 메시지에 어떤 영향력을 부여할 만한 충분한 고난을 겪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메시지에 무게가 실리려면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이가 맷돌로 빻아지는 고통을 겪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 누구도 부러워할 일은 아닙니다. 그저 그 사역자와 그가 당하는 고난을 위해 기도할 뿐이고 그 사역자도 저를 위해 기도해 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주님은 다이아몬드를 만드실 때 못생긴 석탄 덩어리를 취해서 강렬한 열과 압력을 통과시키십니다. 그러면 보석 세공자가 다가와서 그 다이아몬드를 깎아서 완벽한 모양으로 만들고 그 뒤에 광택이 나도록 문질러서 휘황찬란한 빛이 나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면류관에 박아넣을 아름다운 보석으로 만들려고 하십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주님께서는 그런 일을 하시기 전에 여러분이 먼저 인생의 불같은 시련과 압박을 견디고 모든 울퉁불퉁한 면을 깎으시려고 합니다. 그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주님은 여러분을 광내시고 여러분에게 뭔가 쓸모 있는 것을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럭크만 목사님께서는 목회 초기에 곧잘 이것이 자신과 회중 간의 싸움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목사님께서는 구원받기 전에 수년 동안에 육박전을 가르치는 훈련 담당 하사의 일을 하셨기 때문에 자연히 거칠고 무례했었습니다. 육박전에서는 가르치는 동료 병사들에게 늘 도전장을 던집니다. 위로 같은 것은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 목사님의 직업은 그들을 비참하게 만들어서 그들이 누군가를 죽일 태세가 될 때까지 그들을 적으로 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고 설교자로 부르심을 받아서 설교단에 올라섰을 때 목사님의 눈앞에 있는 것은 자신의 부대원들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목사님께서는 비만과 암과 백혈병에 시달리고 있는 이들에게 자신이 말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때가 설교 인생 2년째 되던 때였습니다. 회중 가운데는 자신의 아기의 시체를 묻어야 했던 사람도 있고 부도가 나기도 한 사람도 있었고 집이 불타서 폭삭 내려앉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가정들이 파탄에 이르고 실직을 경험하는 이들도 있었고 그 외에도 하나님만 아시는 수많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것을 인지한 목사님께서는 어조를 부드럽게 하고 다른 관점을 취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알다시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만큼만 베풀 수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여러분의 필요에 비례해서 도우실 뿐입니다. 말하자면은 여러분의 필요는 여러분이 겪는 고난과 비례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고난은 여러분의 일부가 되어버립니다. 누가 뭐라 하든 남들의 말은 여러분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사역은 여러분이 실제로 겪어온 것에 달려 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여러분의 인생 역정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인생에서 감내할 수 있었던 고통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감내한 고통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여러분의 능력과 평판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미국에는 위대한 설교자로, 능력 있는 설교자로 유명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그들의 설교를 들을 때 갖게 될 실망을 알면 깜짝 놀랄 것입니다. 말 그대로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름도 들어보지 못한 별 이름 없는 설교자가 등장해서 설교를 하기 시작하면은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야, 이게 어디서 나왔지? 왜 일찍 내가 이 사람을 알아보지 못했지? 이들의 차이점을 보면은 첫 번째 그룹의 설교자들은 그들의 평판으로 먹고 살고 있는 중입니다. 나중 설교자는 자신의 인격으로 헤쳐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럭크만 목사님은 그와 같은 그 누구도 부러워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은 그 사람의 사역이 그 정도까지 되려면은 인생에서 반드시 적잖은 슬픔과 고난을 겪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처럼 위대한 사역자가 된 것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는 한 사람이 겪을 수 있는 거의 모든 종류의 고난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훌륭한 군사를 만들려면은 그를 못 살게 괴롭혀야 합니다. 이것은 훌륭한 그리스도인을 양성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즉 여러분이 그 그리스도인을 박해하면은 그가 마귀에게서 놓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여기 이 구절에서 몇 번이나 언급했는지 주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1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2절에서도 주 예수 그리스도, 3절에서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지니는 눈에 띄는 특징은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찬양하는 것입니다. 높이는 것이죠. 성령을 높이는 것이 아닙니다. 5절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거하실 때 당한 고난들이 있고 또 사도 바울이 사역 중에서 그리스도를 위해 겪은 고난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저주를 받으신 것처럼 바울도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채찍에 맞으신 것처럼 바울도 채찍에 맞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감옥에 갇히신 것처럼 바울도 감옥에 내던져졌습니다. 나는 내 몸에 주 예수의 표들을 지녔느니라고 바울은 말한 적이 있습니다. 바울은 그의 고난의 교제를 알아 그의 죽음의 본을 따르려고 했습니다. 5절 우리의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기 때문이라. 한 사람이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면 주님께서는 그 사람이 그 고난에서 의기양양하게 나올 만한 위로와 위안으로 갚아주십니다.
그러한 위로를 넘치게 받기 위해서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넘치게 고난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 그 열쇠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육신이나 세상을 위해 받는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리라고는 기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6절에는 구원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는 대상이 성도들이기 때문에 그것은 영원한 의미에서의 구원에 대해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바울은 때로 그 단어를 그 사람의 인생과 사역, 일과 관련해서 사용합니다. 디모데에게 사역에 관해 편지를 쓸 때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자신과 교리에 주의하고 이 일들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써 네 자신과 네 말을 듣는 사람들을 구원하리라. 같은 디모데전서 편지에서 바울은 교회 여자들에게 여자가 자녀를 낳을 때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여인이 인생 중에 만나는 그 상고의 시간 동안 그 여자가 속는 것으로부터 구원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이번 장에서 9절, 10절에서 말하는 구의 내면은 세 가지 시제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구원도 세 가지 시제가 있습니다. 한 사람의 혼은 갈보리에서 완성된 사역을 받아들임으로써 구원을 받았습니다. 과거입니다. 이것은 과거의 성화이며 죄의 형벌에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또 그리스도인의 영은 그 사람이 주님 안에서 자라고 자신을 그리스도께 복종시키고 자신의 옛사람을 죽은 것으로 여김에 따라서 날마다 죄의 능력으로부터 구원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이것이 현재의 성화입니다. 휴거될 때 그 그리스도인의 몸은 죄의 임재로부터 구원을 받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구원이 온전해질 것입니다. 이것이 미래의 성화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6절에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인들이 겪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인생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과 디모데가 고난을 당한다면은 그것은 우리가 겪는 동일한 고난을 고린도인들도 견딤으로써 그리스도를 섬기기 위해 존재하는 그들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이 구원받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처럼 너희는 나를 따르는 자가 되라고 말한 것은 단순히 그의 교리를 따르라는 그런 언급만은 아닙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당하는 법과 그런 고난 가운데 위로를 얻는 법에 대해서 고린도인들에게 모범이 되었습니다. 이런 고난이나 징계는 그렇게 좋아할 만한 구절은 아닙니다. 징계가 당시에는 즐겁지 않고 슬픈 것 같으나 후에 그로 인하여 훈련된 자들에게는 화평한 의의 열매를 맺느니라.
이는 우리가 잠시 받는 가벼운 환난이 우리를 위하여 훨씬 뛰어난 영원한 영광의 비중을 이루기 때문이라. 현재의 고난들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될 영광에 감히 비교되지 못한다고 내가 여기기 때문이라. 이런 구절들에는 지나치게 많은 관심을 두지는 않습니다. 육신은 육신이기 때문에 아무도 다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옛말에 고문대 위에서 행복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 그러나 문제의 핵심은 만일 우리가 척박한 학문지에서 열매 맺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의 인생으로부터 구원받고자 한다면은 고난을 겪은 후 그것을 통과해서 의기양양하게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6절에서 우리 앞에 제시한 모범이 바로 그것입니다. 7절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소망이 바로 이것입니다. 즉, 고린도인들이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받을 때 그들이 또한 그리스도께 위로를 받을 것이라는 겁니다. 고난 없이는 위로가 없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위로 없는 고통도 없는 법입니다. 럭크만 목사님께서는 가끔 그리스도인이 주님을 정말로 알게 되는 유일한 길이 오직 마귀처럼 고통받는 것이라고 생각하기도 하십니다. 리차드 움브란트와 하랄람 포포브 같은 공산주의자들의 손아귀에서 박해를 받으면서 참으로 주님을 잘 알게 되었던 이들의 예가 그 좋은 예입니다. 과거 펜사콜라 한 요양원에 솔터라는 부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몸이 워낙 약해서 25년 이상을 병상에 등을 대고 누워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럭크만 목사님께서 만난 그녀는 늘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그녀에게 솔터 부인, 부인 입으로 주님을 찬양하라고 말하는 것을 듣고 싶네요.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그러면 그녀는 소리 높여 목청껏 자, 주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부인은 목사님께서 아는 가장 혈기왕성하고 팔팔하게 돌아다니는 몇몇 그리스도인들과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아주 큰 목소리로 그렇게 외쳤습니다. 육신을 입고 있는 우리는 그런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조금도 그런 것을 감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난을 통해서 위로를 받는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8절 형제들아, 아시아에서 우리에게 닥쳤던 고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우리가 받은 극심한 압박으로 인하여 견딜 힘을 잃어 심지어는 삶의 절망에까지 이른 것이라.
사도 바울이 소아시아에서 무슨 일을 겪었는지 사도행전 기록에는 없습니다. 짐작만 할 뿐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 27에서 언급한 것들 중에 하나거니 이렇게 짐작할 뿐입니다. 아니면은 그 이상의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바울 자신이 죽으리라고 생각했던 상황이었으며 그 일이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고 여겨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몸이 너무 아파서 이제 자신이 죽을 것이고 마음마저 갈갈이 찢겨져서 모든 것이 끝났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 일은 주님을 더 신뢰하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행하고 계시는 일입니다. 극한의 상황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이 하나님께서 친히 뭔가를 행하시는 것이라는 걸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때로 여러분에게 질병이나 슬픔, 위협을 아주 거세게 가하실 경우도 있습니다. 한 나이 많은 퀘이커 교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뒤뜰로 나가서 4피트 정도의 구덩이를 직접 파라. 그리고 그 구덩이에 등을 대고 누워서 약 5분 동안 하늘을 똑바로 올려다보라. 그리고 여러분이 죽으면 그렇게 될 것이라고 약 5분 동안 생각하라. 그 후 거기서 나와 인생을 다시 살아라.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빈둥거리는 대신 땅을 박차고 달리며 시간을 사서 얻기 시작할 것이다. 감사합니다.